안녕하세요. 행복복지 파트너 이혜란입니다.
최은나입니다.
이미자입니다.
임병옥입니다.
김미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1년 동안 행복복지 파트너로 일을 해보니까 참 좋았던 거는, 저는 원래 내성적이어서 애교라고는 전혀 없거든요. 근데 경로당에 가게 되면 거기에선 제가 제일 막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성향과 다르게 애교도 부리게 되고 또 약간 하이톤으로 어머님 반갑습니다 하고 막 이런 제가 아닌 다른 모습을 또 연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었는데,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 좀 좋았고요. 어르신들이 너무 반겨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니까 그것도 너무 뿌듯했고, 또 정말 어르신들 보면 건강관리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계셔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아름답게 건강하게 늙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나는 이 행복복지 파트너 일을 하기 전에는 거의 전업주부로 살았거든. 근데 이 행복복지 파트너 일을 하면서 되게 그 삶에 그 여유도 있고 자부심이 생기는 거야. 뭐지? 사랑받는 느낌.
건강해야 되겠다. 정말 나의 건강을 위해서 어르신들을 만나려면 내 스스로 내가 더 건강을 잘 지켜야 되겠다. 이걸 제일 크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활동을 저도 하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 활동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도 계속 배움으로서 옳게 배워서 나눔을 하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 마을 경로당 어르신들께 정말로 행복을 드리고 서로 나눌 수 있는 배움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어른들하고 융합하고 같이 통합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행복복지 파트너를 하기 전에는 어르신들을 그냥 늙은 어르신이다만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 행복복지 파트너를 하면서 경로당을 돌아다니면서 너무 이렇게 대화도 나눠보고 너무 친근하게 대해주고서 더 어르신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로당마다 프로그램을 맞춤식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스스로 이제 개발했던 것들도 있었고, 운동해드리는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 저도 같이 이제 IP TV를 보면서 운동 같이 하는 이런 것들로 같이 운동하는 이런 효과를 얻은 것 같아서 올해 참 여러 가지로 좋았습니다.
행복!
복지!
파트너!
화이팅!
행복, 복지, 파트너!
화이팅!